지금 알딸딸해! 안 되겠어. 코가 삐뚤어질 때까지 마셨구나.
이 느낌이 아니야. 이 느낌 아니야.
야, 이 느낌이야. 아윤아, 바로 이 느낌이야. 엄마가 보기에는. 크롱 크롱. 아윤아, 엄마가 뽀로로 볶음밥 해줄까?
아니요.
그럼 루피 볶음밥 해줄까?
아니.
아윤아, 대본은 이게 아니잖아.
아니면 뽀로로 볶음밥, 아니면 루피 볶음밥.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 제가 또 오랜만에 이렇게 주방에 섰어요. <laughs> 참 요리 실력이 미천한 제가 이렇게 또 여기 선 이유는 제가 채소를 싫어하는 아윤이를 위해서 어떻게 채소를 먹일까 고민을 하다가 정말 아윤이가 좋아하는 캐릭터인
루피 볶음밥 안 먹을래. 돼지 볶음밥 안 먹을래.
뽀로로 삼총사를 이용해서 볶음밥을 해줬더니 정말 채소를 너무 잘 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일명 뽀로로 삼총사 볶음밥! 똥손도 <laughs> 만들 수 있는 뽀로로 삼총사 볶음밥 해볼게요. 아윤아.
뛰어봐.
짜잔! 준비물이 여기 준비가 돼 있습니다. 볶음밥을 위한 재료예요. 애호박, 당근, 그리고 달걀, 그리고 어떤 루피의 눈이 돼줄 콩, 짭짤한 맛이 나는 밥새우, 버터를 약간 둘려서 볶아주려고 합니다.
아니야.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화장품 뚜껑! 제가 깨끗이 씻었는데 요게 진짜 필수 아이템입니다. 눈을 표현하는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컨닝 페이퍼예요. <laughs> 이게 얘네들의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표현을 하려면 좀 보면서 해야 되더라고요. 아, 그리고 루피를 표현하려면 하나 더 필요합니다. 샌드위치 햄, 그리고 케찹 정도 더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아윤이가 저번에 해줘서 잘 먹었던 뽀로로 볶음밥과 루피 볶음밥을 동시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해?
일단 호박과 당근을 다져서 준비를 할게요. 요런 좀 작은 동그라미 남겨놓는 게 좋아요. 요거 나중에 뽀로로 안경 해주기 위해서 약간 앞부분은 남겨놓을게요. 저희 집 도마가 당근하고 똑같은 색이어서 완전 보호색이에요. 눈이 너무 아파요.
엄마 이거 봐봐요.
뭐예요?
똑같은 색깔이에요.
당근 색깔이랑 너무 똑같지? 다양한 채소를 활용해도 됩니다. 저는 그냥 제일 쉽게 구할 수 있는 당근과 호박을 활용했지만 여러분께서는 아이가 먹었으면 좋겠는 그런 재료들을 다양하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비교적 작게 다져줍니다. 고요. 이제 볶으러 가볼게요. 자, 이렇게 버터가 녹아가면 식용유도 조금만 뿌리고요. 재료를 차례대로 넣어줄게요.
볶음밥이랑 애기 볶음밥,
지금 저분께서 너무 주문을 많이 하셔서 주문이 엄청 밀려있어요. 뭐라고, 아윤아?
뽀로로 볶음밥이랑 루피 볶음밥이랑 애기 볶음밥이랑.
이제 밥과 계란 그리고 밥새우를 넣을 거예요. 밥새우에 들어가라.
밥새우도 좀 충분히 넣어줘야 짭조름하더라고요. 밥 넣고요.
달걀 내가 넣은다고
달걀도 넣고 소금은 조금만 넣어줄게요. 밥새우를 많이 넣었으니까. 오, 이렇게 밥까지 볶아가지고 예쁜 색깔의 볶음밥이 완성이 됐어요.
선물 건네줄게.
제가 한번 간을 볼게요.
선물 건네줄게. 선물 건네줄게.
볶음밥을 일단 이렇게 조금 눌러서 동그란 그릇에 담았어요.
나는 신문 보고 있을게.
그리고 여기다가 큰 접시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보이시나요?
신문. 나는 이거 보고 있어.
요거로 모양을 찍을 거고 요 당근이 안경 테가 될 거거든요.
떨려요.
엄마! 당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뽁! 짠! 작은 부분은 이제 호박이 너무 작은 부분이 없으니까 요걸로 작게 찍어내가지고 입 만들어주세요.
애기가 산속에서 무서워하는 것 같아서 언니가 구해주려고
이게 이제 부리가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콩!
기도 도와줄게.
오! 완성됐어요! 이렇게 뽀로로를 완성했고, 아윤이가 또 뽀로로 지난번에 맛봤다고 루피를 요구하니까 그 자리에서 루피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루피 얼굴
엄마 높이 다 됐어요?
아직 다 안 됐어요. 놀이터에 누구 있는지 다시 한번 보고 와.
뭐예요?
이게 뭐야, 아윤아?
샌드위치.
샌드위치 햄이지? 루피가 그 볼살이 좀 있어요. 볼살. 그래서 볼살을 이렇게 좀 표현을 했어요. 저도 루피는 오늘 첫 도전입니다.
<laughs> 내가 먹으려고 몰래 숨어 있어.
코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코를 한번 이거 케첩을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코가 약간 보시면 짙은 갈색인데, 케첩으로 될라나 모르겠네. 이 케첩 푹 너무 망하는 건데. 케첩으로 못할 것 같아. 이거 루피는 저기 이가 포인트니까 희고 반짝반짝하는 치아를 제가 얼른 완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어떤 캐릭터든 자기 특징이 있잖아요. 자기 특징만 살려주면 산다고. 이게 루피가 제가 볼 때는 이빨인 것 같아요.
이빨은 어딨어?
루피가 이를 저기 치아 관리를 잘 했나 봐.
이 느낌 아니야.
야, 이 느낌이야. 아니, 나 바로 이 느낌이야. 엄마가 보기에는.
이 느낌이 아닌데.
근데 루피가 귀가 어떻게 생겼니? 루피가 지금 파자마 입고 있어서, 귀가 이렇게 조그맣게 생겼어요.
이 느낌 아니야. 이 느낌이 아니야.
조그맣게. 아니, 나 바로 이 느낌이야.
이 느낌 아니야.
쉽죠? 생각보다 가위로 오려 붙이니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코가 없는데 코가 없는 상태에서 이 콩자반 요게 나은지, 얘예요. 얘가 나은지. 아, 이거는 <laughs> 이건 너무 너무 취하셨어. 지금 루피가 너무 취했어. 지금 알딸딸해. 안 되겠어. 저희 어린이의 정신 건강을 위해서 안 돼. 루피야, 술 마시면 안 돼. 루피야, 술 마시면 안 되고. 옳지 옳지. 아이고, 코가 삐뚤어질 때까지 마셨구나. 짜잔! 완성됐습니다. 아윤이한테 한번 가져가 볼게요.
나 이거 먹어볼까? 나 이거 먹어볼까? 나 이거 먹어볼까?
뭐 먹어볼래요?
아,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현재 루피가 어떻게 하고 있지? 루피가 표정을.
표정이? 어떻게 하고 있어? 아니, 따라해봐. <laughs>
이렇게 하고 있네.
아, 그렇구나.
루피 안녕. 루피 안녕. 루피야, 루피 귀는 어디 있어?
여기.
안녕.
아, 이번에는 뽀로로 삼총사 중에 최고 난이도 이 녀석 크롱 볶음밥을 만들고자 합니다. 사실 제가 이제 세 마리를 해보니까 제일 힘든 게 요놈이에요. 요놈이 왜냐면 초록색밖에 없기 때문에 특징을 나타내기가 쉽지 않은데, 뽀로로가 난이도 하, 루피가 난이도 중이라면 최고 난이도, 난이도 상의 크롱까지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크롱은 얼굴 면적이 넓기 때문에 이 호박을 활용할 건데요. 호박을 돌려깎기를 해줍니다. 크롱의 특징은 초록색 얼굴과 초록색 동그란 콧구멍.
왜 아윤이가 안 먹어?
이렇게 해서 돌려깎게 되면 이제 약간 면적이 넓어져서 쓸 수 있는 곳이 많아져요. 그래서 좀 호박이 껍질이 면적이 넓으니까 좀 실패하더라도 크롱 얼굴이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왜 이렇게 얼굴이 작아지고 있지?
엄마가 크롱을 제대로 표현을 못해서 점점 작아지고 있어. 크롱 크롱. 이렇게 점점 잘라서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눈알은 이 치즈와 이 뚜껑으로 표현을 해줄 거예요. 느낌 보실래요? 아니, 나 크롱이 점점 돼가고 있어.
이거 열어볼래?
콧구멍 완성. 콧구멍 콩자 반으로 잘라서 점점 크롱이 되고 있어.
그럼 이제 활용 점정 정말 용이 돼서 날아오르게 되는 <laughs> 눈알만 성공하면 되는데 눈알 성공할 수 있을지. 눈알은 역시 콩자반을 좀 작게 잘라서 웃는 크롱으로 완성! 크롱 크롱.